이천십육 년에 개봉해 전 세계의 좀비 장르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 영화. 오늘은 부산행이 한국 영화계에 끼친 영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긴 영화 속 오프닝 장면처럼 부산행은 등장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 칸 영화제 비경쟁 부문 미드나잇 스크리닝에 초청되어 상영 후 큰 호평을 받으면서 좀비 영화 불모지인 한국 작품으로서는 이례적인 시작을 보여줬는데요. 극장에서 상영된 좀비 영화가 손에 꼽을 정도로 적고 화제가 되지도 않았던 우리나라의 현실을 비춰왔을 때 부산행의 행보는 예사롭지가 않았음이 분명합니다. 과연 우리나라도 좀비 영화를 잘 만들 수 있을까? 부산행을 보기 위해 극장으로 향하셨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영화는 관객들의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연상호 감독은 케이티엑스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승객들의 생사가 오가는 급박한 순간의 공포를 잘 짜여진 연출을 통해 속도감 있게 그려냈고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짜릿함을 안겨줬죠. 결국 부산행은 평단의 호평과 함께 관객수 천백오십육만 명이라는 예상 밖의 초대박 흥행을 합니다. 좀비 장르의 불모지인 한국에서 헐리우드도 아닌 한국 좀비 영화가 이런 성공을 거두리라고 그 누가 짐작이나 했을까요? 부산행이 한국 영화계에 남긴 것은 처음으로 흥행에 성공한 한국산 좀비 영화라는 타이틀만이 아닙니다.
시각 특수효과를 담당했던 디지털 아이디어 박성진 브이에프엑스 프로듀서의 말에 따르면 이 작품에는 아시아 최초로 엘이디 후면 영사 기술이 도입되었습니다. 촬영은 주로 열차 세트에서 진행됐는데 이때 창밖의 모습은 씨지 처리를 하지 않고 미리 촬영해놓은 실제 풍경을 삼백 개의 엘이디 패널에 띄웠다고 합니다. 이런 촬영 방식은 톰 크루즈 주연 영화 오블리비언에서 먼저 썼던 것인데요. 이 영화에서도 씨지를 쓰는 대신에 실제로 자연을 촬영한 영상을 엘이디 패널에서 재생하는 방식을 썼습니다. 주연 배우 공유는 이 기술에 대해서 감염자들이 외부에서 기차 유리 너머로 위협을 가하고 덤비는 모습을 후면 영사로 틀어줬다. 상상을 해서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표정을 보고 연기를 할 수 있어서 연기가 더욱 자연스러워질 수 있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부산행은 한국 영화가 해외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을 마련해줬습니다. 사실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가 아시아에서 인기가 많은 것에 비해 한국 영화는 그다지 존재감이 없었는데요. 단적인 예로 한국 대중문화를 잘 받아들이는 곳의 상황을 보면 홍콩에서는 부산행이 개봉하기 전까지 이천일 년작인 엽기적인 그녀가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일 위였고 대만에서는 이천삼 년작 장화홍련이 일 위였습니다. 두 영화가 각각 이천일 년, 이천삼 년에 개봉했던 작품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한국 영화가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홍콩과 대만에서 흥행을 하지 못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산행이 개봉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행에서 서구 역할을 맡은 배우 공유입니다. 아, 태국에서 어, 수많은 헐리우드 영화들을 제치고 부산행이 박스오피스 일 위를 했다는 어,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팬 여러분. 어, 저는 부산행에서 민영국 역할을 맡은 최우식입니다. 어, 말레이시아에서 부산행이 박스오피스 일 위를 했다고 들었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역할을 맡은 안소희입니다. 어, 저희 부산행이 싱가포르 박스오피스에서 일 위를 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대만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부산에서 상화 역을 한 마동석입니다. 어, 부산, 저희 부산행이 대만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박스오피스 일 위를 했다는 아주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부산행이 홍콩 박스오피스 일 위를 했다는 너무너무 기쁜 소식을 듣고 인사를 드리는데요.
부산행이 필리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에서 기록한 극장 수입은 헐리우드 영화를 포함해서 연간 순위 십 위 안에 드는 성적입니다. 기존에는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한국 영화가 잘 상영되지도 않았고 상영되더라도 일 일 혹은 주말 박스오피스에서 순위권에 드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에 수백 편의 영화가 개봉하는 데다가 헐리우드 영화가 초강세인 아시아 지역에서 연간 순위 십 위 안에 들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개봉 당시 기준으로 홍콩에서는 역대 흥행순위 십육 위로 우리나라로 치면 천만 영화급 흥행을 했고 대만에서는 역대 이십육 위로 우리나라 구백만 영화급 흥행을 한 겁니다. 그리고 대만에서 기존 한국 영화 흥행 일 위였던 장화홍련과 부산행의 박스오피스 수입을 비교해보면 부산행이 정말 넘사벽으로 흥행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대만에서는 부산행으로 인해 한국 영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원래는 한국에서 흥행한 영화라도 상영을 하지 않던가 오, 육 개월 뒤에 상영을 하는 게 일반적인 일이었는데 부산행 이후로는 한국에서 흥행한 작품은 대만에서도 개봉 시기가 일, 이 주 정도밖에 차이나지 않을 만큼 빠르게 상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만에서 부산행 개봉 이전에 한국 영화 상황이 언급된 대만 칼럼 내용을 보면 부산행의 영향력이 잘 드러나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극장에서 한국 영화를 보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었다. 한국 영화는 소규모 상영관에서 주로 상영됐고 관객도 많지 않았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에 대만에서 부산행 같은 한국 영화가 흥행에 성공해서 대만인들이 한국 영화에 기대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좀비 영화가 아시아에서 얼마나 인기를 끌었는가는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필리핀 사람들이 부산행 코스튬 플레이를 한 겁니다. 여러분은 예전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한국 영화 캐릭터를 코스튬 플레이한 것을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이런 걸 처음 봤습니다.
아시아에서의 이러한 흥행과 인기는 국내 영화 관계자들이 내수에만 매달리지 않고 해외 시장도 공략하는 시도를 하게끔 만들었는데요. 영화 신과 함께를 제작한 리얼라이즈 픽처스의 원동현 대표는 국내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부산행의 해외 시장 흥행에서 힌트를 얻었으며 투자 배급사를 설득하면서 한국에서만 승부하지 않겠다고 말했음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비단 아시아에서의 성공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서양에서 활동하는 유명인들도 부산행에 극찬을 남겼죠. 제사십구 회 시체스 영화제에서 최우수 감독상, 최우수 시각효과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개봉 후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세계 트위터에서는 계속 부산행이 언급되면서 재미있는 작품, 최고의 좀비 영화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이건 절대로 과장하는 게 아닙니다. 공포영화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은 제임스 완 감독이 부산행 리메이크를 한다는 소식이 나오자 원작이 이미 최고라며 손대지 말라는 의견이 쏟아질 정도이니 사람들이 부산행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짐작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부산행의 영어 자막 버전 트레일러만 봐도 조회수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무려 천육백만, 천삼백만. 한국 영화 트레일러의 이런 조회수는 정말 외국에서 이 영화에 대한 관심이 식지 않는 걸 보면서 빨리 속편이 나왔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행이 이뤄낸 것들과 한국 영화계에 미친 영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만 여기서 오늘의 영화 특선을 마칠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